그 어느 제대로 써야지.
아, 뭐야? 내가 왜 감옥에 갇혀있는 거야? 상자에는 이거 있는 제작자는 바로 접니다. 어, 근데 이게 너무 적네. 난 이 무기밖에 없나? 이건 뭐지? 아, 막대기인가?
쏴! 쏴!
음, 난 아무것도 없어. 근데 이게 봐라.
쏴!
아주 많네. 근데 필요 없는 것만 있네.
둥둥.
근데 왜 내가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는 거야? 너무 딱딱한데. 이, 너무 약해.
둥둥.
어차피 이것들은 난 못 만들어. 왜냐하면 난 경찰한테 잡혔거든. 그래서 때려잡지 말라고, 이거 캐지 말라고 말했거든.
자, 여기 쓴 것 같아요. 여기 쓴 것 같아요. 여기 쓴 것 같아요.
응.
여기 쓴 것 같아요. 여기 쓴 것 같아요. 삼 번. 네, 맞습니다. 그래서 뭐 할 거예요?
어. 누구야, 이거?
본격적인 유럽 여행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.
이거 누구야, 이씨.
그럼 이제 중동
야, 이거 누구냐고, 이씨.
예, 그렇습니다. 이제 거의 저의 세계 여행의 마지막
누가 내를 같이 했어?
네. 중동에서는 어느 나라부터 여행을 하셨나요?
아, 진짜 범인 누구냐, 이씨.
어, 제가 그리스, 그 이집트로 넘어갔습니다.
네. 아,
사실 제가 아프리카 여행을 하고 싶었거든요.
아, 늦게 캐지네.
네.
그래서 이집트에서 여행을 하고 바로 아프리카 수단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요.
이, 이 돌, 안 캐져. 나무로.
네.
그 이제 배가 끊기고 그런
예.
음,
상황에서 이제 중동으로 이제 여행을 예,
이, 아, 다 안 캐지네.
음, 시작을 하셨군요.
예, 그렇습니다.
이집트 여행은 어떠셨어요?
꼬아볼까? 응?
거기서 또 좋은 사람들 만났나요?
예, 저는 참 아직 생각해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운이 좋았는데요.
꼬을 텐데.
네.
이집트를 처음에 가서 마주쳤는데 가던 길에 또 현지에서 가이드하는 문화를 만나게 돼서
아, 막대기가 줄어들었네.
네.
그 가이드하는 분들 또 소개를 받아서 좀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.
이집트 여행 내내요?
아, 그 이집트 카이로도 보죠.
돌로.
카이로도 보고.
예. 그리고 그분께서 뭐 핸드폰도 빌려주시고 막 이 정도로 또 좋은 사람들을 만났는데요.
음, 네.
이집트가 사실 제가 제일 처음 여행
근데 이걸로
네.
가고 싶었던 완전 곳입니다.
막대기를,
제가 어릴 때 그 소설 람세스를 보면서
그러셨나요? 예.
이거는,
음,
그곳 피라미드 아부시멜 처음 목표를 세웠거든요.
아, 네 개만 만들 수 있다는데.
네.
이집트에 가서 눈앞에 펼쳐진 그 불가사의
그렇죠. 그, 그야말로 불가사의한 그런 풍광들을, 풍경을 직접 담아오신 거잖아요.
세계 예, 그렇습니다. 사진에 나오는 것조차도 믿을 수 없는 그 아부신데, 예, 이라는
그냥
예.
것이고요.
됐다.
또 이제 피라미드와 스핑크스를 보면서 아, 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실제로
이건 경찰 막대기. 여기 생각이나 돼. 근데 나무가 부족해졌네.
뒤에가 워낙 거대해서 참 너무나 멋있던
그렇군요.
괜찮아.
오, 그렇게
근데 난 나갈 수가 없다고.
예, 그때 사막을 방문했을 때 이때 처음으로
이거 누구야, 범인?
그런 뭐 바알에 의한 사막이라든가 거기를 또 다른 유럽 또 다른 여행을 더라고요.
아이, 진짜, 이, 나. 아, 나 진짜로.
예.
그리고 시작하면서 여행 최초의 직관
내가 집에 있었는데. 뭐야, 이게.
아, 왜죠?
제가 더위에 좀 약한 편인데요.
네.
이 조각상으로 올라갈 수도 없는데.
이스탄불 너무 그래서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봐야 된다라는 일념은 있었지만 도저히 견디지가 않은 거예요.
이 한번, 어, 이걸로 경찰을 때리면 돼.
그래서 거기를 그래도 무리해서 보고 도심에 딱 나와서 그 온도계를 봤는데 온도계가 제 상상을 초월한 높은 온도였습니다.
몇 도나 되던가요?
어, 당시
내가 나갈 수 있는 방법을 해야지.
상상이 안 되시죠?
그 우리 찜질방 가면은 그 찜질방들이 있잖아요.
예.
몇 도, 몇 도 이렇게
예.
따.
쓰여 있잖아요.
예.
근데 오십 도 넘으면 안 들어가거든요.
이 킥킥킥으로 하면 이 경찰이
어, 저도 더위에 약한데 그래서 제가 기억나는 게 무려 찜질방에 오십 몇 너무 더워서
벌써 잊어버려서 벌써 이
어,
그래서 처음에 한 일주일 정도 여행을 하고 갑자기 제가 처음으로 여행하다가 몸이 안 움직여요.
곡괭이를 깼을게! 됐대.
일어났는데 정말 손가락 하나가 까딱하지 않아요.
뭐 이 상태는? 나이스!
제가 어, 이게 죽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.
난 레벨이 나갈 수 있어.
무슨 더위 너무 더워서?
난 인기 부자야.
어, 그런 건 아니고요. 제가 그동안 생각을 해보니까 한 근한 이 년 정도 동안은 고생만 하면서 살다.
이 경찰의 보물을 뺏어서 그래?
호주에서는 일한다고 돈을 냈고 또
음,
이걸로
여행할 때는 숙박을 아끼려고 유럽에서도 항상 같은 차를 타고 다녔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축적이 되었던 것 같아요.
너무 몸이 신났군요.
그러다가 예, 그러다 이제 더위에 노출된 한 번이 예.
이제 이 경찰들이 물릴 거야.
그 사진을 보니까 사진에도 지금과는
예.
휴, 와!
좀
저 때는 정말 너무 까마고 안색이 안 좋아서요.
음, 예, 그러네요.
제가 우스갯소리로 너무 인상도 안 좋고 제가 그 어디에 가면 현지 의상 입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.
네.
친화력을 높이기 위해서.
음,
그런데 그 사람들이 저를 보면서 너무 많이 돈 버는 거 아니냐고, 왜 이렇게 안색이 안 좋냐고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.
히히히히, 나만 연습했어.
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괜찮다 이러다 나중에는 장난으로 사실 내가 아내가 이 세상 마지막 여행을 떠나왔다.
히히히히.
그래서 내 얼굴이 이런 거다.
인챈트.
네.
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저에게 갑자기 공짜 밥 주고 공짜 어떤 심지어 어떤 그 병원 의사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자기 핸드폰을 저한테 주셨어요.
딘디딘디. 딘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
어,
혹시 당신들이 힘들면 일로 전화.
너무 장난꾸러기다.
예, 그래서
아니, 너무 재밌는 거 아니세요?
여기로 탈출해야지.
사람들이 다 세상을 풀어주고, 약간.
안 돼!
그래서
와, 이게 뭐야!
다르실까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정도로 따뜻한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는
뭔?
음,
게 아픔이 많이
안 돼, 내, 내 몸을.
아, 모든 게 아무리 좋은 곳에 가건 아무리 많은 걸
저기 어떻게 가?
먼저죠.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래 장기간 외국 생활이나 여행을 꿈꾸시는 분이 있다면 저는 꼭 건강이 필요하다고.
안 돼, 돼. 다이아 곡괭이, 다이아가.